전국에서 방송을 통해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참으로 불쌍하고 참으로 가련한 성도들이 되지 마시고 이 지구촌에서 많은 기독교인들 중에 최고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과 그리고 아낌을 받고 최고의 믿음의 사람이 되고 최고의 행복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진실로 축원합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참으로 불쌍하다, 참으로 가련하다, 이것은 육적으로 우리가 어렵게 살고 가난하게 살고 참 어렵게 사는 그러한 성도들을 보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아, 너무 불쌍하다, 너무 가난하게 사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오늘 본문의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영적으로 불쌍한 성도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봐요. 육적으로는 좋은 집에서 살아요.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돈도 굉장히 많고 물질도 많고 부동산도 많고 참 똥똥거리고 사는 사람 중에 영적으로 아주 불쌍한 사람이 있어요. 반대로 아주 가난하게 살아요. 집도 없어요. 그래서 지하실에서 월세방을 살아요. 그런 아주 육적으로 아주 힘들고 어렵고 가난하게 사는 사람 중에, 성도 중에도 아주 복받고 영적으로 만족하고 영적으로 행복하고 그런 성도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누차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고 그 귀한 주님이 계시는 그 영광의 보좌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최대의 소망이요, 최대의 목적이요, 최대의 이루기를 원하는 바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천국의 소망이 믿어지고 천국이 믿어지고 우리 주님이 계시는 그 멋있는 영광의 보좌가 우리의 심령 속에 이루어지고 믿어진다면 우리 생각이 바꿔지죠. 바울을 보세요.
다 천국의 영광의 보좌를 보고 내려와가지고 고린도 교회 빌립보 에베소 그렇게 매를 맞으면서 그렇게 감옥에 갇히면서 천국은 있다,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라, 너무 세상 거 좋아하지 마라, 그렇게 바울 사도가 피를 토하며 설교를 해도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바울이 울어요. 울면서 글을 편지를 써요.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주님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교회 나가는 성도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 모든 게 다 변해도 한자도 틀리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만큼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목매어 피를 토하며 외쳐도 이 성도들이 바울의 말을 잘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나중에 막 울어요. 야, 여기서 얼마나 오래 살겠냐. 아무리 돈 많은 사람이라도 명예권세가 있는 사람이라도 하나님 오늘 저녁에 너 와라 그러면 모든 걸 다 놓고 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인생인데 왜 그렇게 돈의 노예가 되고 돈의 벌레가 되고 그 아까운 인생을 다 그 돈 버는데 물질 버는데 보세요. 다 나의 모든 인생을 거기다 다 투자해 놓고 나서 나이가 먹었어. 그 돈 뭐 할 거예요? 이해가 갑니까? 그래서 우리 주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돈을 사랑함이, 돈을 너무 사랑하지 말아요. 왜냐하면 돈을 사랑하면 돈의 노예가 돼요. 아멘이에요? 예. 우리는 믿음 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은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야 돼요. 수십 번 이야기를 했죠. 여기서 몇백 년 살 거냐. 그래, 통장에 1,000억 있다고 하자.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오라 하면은 우리가 거기서 얼마나 가져갈 거냐. 빈 주먹으로 가는 게 우리 연약한 인생 아니에요? 나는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돈은, 물질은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보세요. 열심히 하세요. 단 예수님보다 돈도 사랑하지 말고 사랑하는 아내나 남편이나 부모나 자식보다 그 돈 너무 사랑하지 마라. 그러면은 돈의 노예가 된다. 아멘. 그렇게 되니까 자꾸 교회하고 멀어지고 예배하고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했잖아요. 돈은 많이 벌었는데 아이고, 예수님하고 멀어진 거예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참 지금 이야기지만 돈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볼 적에는 아주 불행한 사람이 있고 불쌍한 사람이 있어요. 물질인 우리 인생의 전부가 아니랍니다. 돈 때문에, 땅덩어리 때문에, 금덩어리 때문에, 명예 권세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해요. 얼마나 가련해요. 얼마나 안 됐어요. 좋은 집에도 똥똥거리고 살아요. 멋있는 집에서 한 100억짜리 집에서 산다고 합시다. 그런데 주님하고 멀어. 교회하고 멀어. 여러분 불쌍하지 않아요? 가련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야. 여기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이 있거든요. 말씀이 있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가져가요. 근데 이거는 못 가져가요. 근데 가져가는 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는 가지고 가지 못할 걸 가지고 모든 인생상의 전체를 여기다 다 투자를 해버리니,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참 불쌍하다. 그래 나는 다른 분들이 목사님 제일 불쌍하고 가련한 사람이, 가련한 성도가 누굽니까? 묻는다면 나는 제일 첫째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방금 전에 이야기했죠. 바울 사도가 울어요. 왜 울어요? 피를 토하는 설교를 해요. 그는 천국을 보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제발 내 말을 좀 믿어달라. 천국이 얼마나 좋은 줄 아냐? 천국이 얼마나 아름다운 줄 아냐? 왜 영원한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살아가지? 왜 그렇게 잠시 왔다 잠시 가는 그걸 통해서 그렇게 내 인생을 투자하냐?
바울 사도가 하도 답답하니까 안 믿으니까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깨닫지 못해요. 나는 천국에 가서 주님의 보좌를 보고 왔어. 난 영광을 보고 왔어. 그러니 믿어라. 여러분 안심해. 사도행전 27장 25절을 보면 바울 사도 그래. 여러분 안심해. 아마 이것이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일 거예요. 교회는 나가도요 천국에 확신 없어요. 진짜예요. 별로 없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국에 100% 믿어지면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맞죠? 그 멋있는 그 주님이 계시는 그 영광의 보좌 지성소가 그게 믿어진다면, 아니 한 70%만 믿어져도 한국교회가 달라져요. 그런데 교회를 나간 지는 수십 년이 됐고 목사도 천국에 확신이 없는 목사 많고요. 장로 권사님들 교회를 나가도 천국에 확신 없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에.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장로님 권사님들은 어떠신지요? 천국을 몇 프로나 믿으시는지요? 한번 깊이 생각들을 해보세요. 이러한 결론은 왜냐? 믿음 생활을 40년, 50년, 60년 했어도 천국이 안 믿어지고 주의 종들을 통해서 설교를 들어도 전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도요. 믿음 안에서도, 그리고 하나님의 예수님의 성령님이 보실 적에도 아주 사랑하는 성도가 어떤 성도냐? 설교를 딱 듣고 깨닫는 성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 누구냐? 율법사, 바리새인, 서기관, 사두간이에요. 사두개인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아 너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 깨닫는 게 참 내가 생각할 때 복 중에 복이에요. 예, 얼마나 죄를 많이 졌느냐, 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얼마나 죄가 없느냐, 나 이것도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난 죄가 없어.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죄가 있는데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여긴 죄를 많이 졌는데, 아휴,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야. 나는 괴수 중에 괴수야. 바울 사도 깨닫는 거 보세요. 그 최고의 엘리트, 그 당시에 최고의 믿음의 사람 아니에요? 그 바울 사도가 고백하는 거 보세요. 나는 죄인 중에 죄인이고 괴수 중에 괴수고 작은 자 중에 더 작은 자다. 자기의 부족함과 자기의 연약함을 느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그렇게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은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자기의 허물, 잠언 5장 6절, 자기 길이 든든치 못해도, 여러분 이게 얼마나 불쌍합니까? 자기 길이 든든치 못해. 그런데도 깨닫지 못해. 그러니 얼마나 불쌍합니까? 나는 지난주 참으로 가련한 양이 어떤 양이냐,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어떤 양이라고 그랬어요. 깨닫지는 깨닫지 못했는데 뭘 깨닫지 못했다? 성령이 바닥이 났어요. 아니 세상에 이게 얼마나 불쌍합니까? 우리 예수님도 성령을 받으셨거든요. 그리고 내가 가서 너에게 성령을 주리라 말씀하셨고, 우리 예수님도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이 성령 받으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도행전 5장 19절을 보면은 성령 소멸하지 마라. 근데 성령이 소멸됐어요. 받은 성령이 다 쏟아버렸어요. 냉랭해요. 성령의 역사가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의 역사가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왜 성령을 받아야 돼요? 예수님이 왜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어요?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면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강화시킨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 시간도 그래. 주의 종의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들 심령 속에 마음이 뜨거운 성도가 있어요. 깨닫는 성도가 있어요. 회개하는 성도가 있어요. 아, 이렇게 믿음 생활하면 안 되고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깨닫는 분이 있어요. 그러한 성도의 심령 속에는 성령님이 계셔서 성령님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뜨겁게 만든 건데, 이 설교를 들으면서도 맹성맹성해. 이게 얼마나 불쌍해. 이게 얼마나 안 됐어. 깨닫게 하는 게 성령님, 알게 하는 게 성령님, 회개시키는 것도 성령님, 은혜를 받게 하는 것도 성령님, 내 마음을 뜨겁게 하는 것도 성령님, 결심과 결단을 하게 하는 것도 성령님, 이렇게 큰 역할을 하는 성령님이 다 바닥이 났으니, 교회를 나가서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다고 그래서 설교가 은혜가 됩니까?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죠. 설교 시간 때 조는 성도 100%, 설교 시간 때 잠자는 성도 100%. 뭐가 없어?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증거가 돼. 여러분들 말씀을 받는 거야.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 영광 돌리는 거야. 주님을 최고로 경배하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귀한 예배 시간 때 여러분들 존다. 너무 끔뻑끔뻑한다. 자고 있다. 어떻게 생각해? 그 성도야말로 불쌍한 성도지요. 진짜 불쌍한 사람이죠. 여러분들 예배 시간 때 설교를 들으면서 마음에 뜨거움이 없으면 이거 바닥이 난 거예요. 이거 구원 문제도 위험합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주님이 왜 성령 받으라고 합니까? 왜 성령 소멸하지 말라고 합니까? 예수님도 성령 충만 받으셨는데요. 그 성령은 누구의 성령이에요? 하나님의 성령 아닙니까? 그럼 이게 바닥에 났으면 그 성도 위험하죠. 천국 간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요? 성령님이 다 하시는 건데. 그래서 지난 주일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어떤 성도가 불쌍하냐. 이 큰 성령, 더더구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아시는 분, 거기서 우리가 수갑을 찾잖아? 수갑을 찾는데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확, 여러분 이런 성령의 역사인데, 아이고 주여, 이런 성령을 소멸하고 믿음 생활을 한다니. 그래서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 뭘 깨닫지 못하냐? 내 믿음이 떨어졌어요. 믿음이 이렇게 처음엔 올라갔다가 착착 떨어졌어요. 약해지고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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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게 파손이에요. 약해지고 떨어지고 파손됐어요. 근데 불쌍하고 가련한 사람은 이걸 깨닫지 못해요. 누가복음 22장 32절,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해라. 아멘이에요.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너 기도해라.
디모데전서 1장 19절, 어떤 이들의 믿음이 파손됐다. 파손됐어요. 산산조각이 났어요. 디모데후서 2장 18절, 어떤 사람들의 믿음이 왕창 무너져 버렸어요. 그런데 깨닫지 못했어요. 이렇게 믿음이 떨어진 것도 모르고 있으니, 그래 누가복음 18장 8절을 보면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땅에 올 때에 누구를 믿는 자를 보겠느냐. 전국에서 방송을 통해서 이 설교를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진짜 이런 설교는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마태복음 7장을 보세요. 이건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네가 성경 가지고 교회 나와서 입으로 주여 주여 한다고 네가 천국 갈 줄 아냐? 주님이 못 돌아가 그러셨어요. 그게 내 말이 아니고 주님 말씀이라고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3장을 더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니고데모가 교회 나가는 사람이에요. 딱 불러가지고 너 바꿔줘야 돼. 너 거듭나야 돼. 너 변화돼야 돼. 너 그렇게 믿음 생활해가지고 천국 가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목사님들이 이렇게 가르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금만 많이 하면 다 되는 거야. 이건 성경책이 아니다 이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믿음이 떨어지고 믿음이 파손되지요. 응? 마태복음 25장을 보면은 다섯 처녀가 버림받았죠. 왜 버림받았어요? 믿음이 떨어졌어요. 마태복음 24장을 보면 한 여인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여인 버림받았죠. 왜 버림받았어요? 믿음이 파손됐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같이 매를 갈았어요. 같이 믿음 생활 했어요. 근데 버림받았어요. 이게 얼마나 불쌍한 성도예요. 슬피 울었어요. 어둠에 처했어요. 보세요. 내가 그러잖아요. 지금도 했죠. 여러 여기 모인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 중에도 성령 소멸되고 자기 믿음이 약해지고 떨어지고 무너지고 파손되는 걸 모르면 그건 가능 없어요. 주님 만나고 그거는 포기해야 돼요. 천국 가는 것도 힘들어요. 그래서 이 믿음의 소중함을 안 사람들 보세요. 믿음의 소중함을 안 사람들은 이 믿음을 자기의 생명보다, 돈보다, 땅덩어리보다 이 믿음을 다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믿음의 믿음. 다른 거는 잃으면 돈 가지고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믿음이 파손되면 돈 가지고 구할 수 없는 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소중함을 안 분들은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 보세요. 총리였어요. 믿음의 정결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을 버리고 총리까지 버리면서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거 보세요. 왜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믿음이 생명보다, 믿음이 명예보다, 믿음이 물질보다, 믿음이 돈보다. 근데 믿음이 파손됐어요. 떨어져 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했죠. 성령이 소멸되고 믿음이 떨어지니까 자, 영적으로 약하죠. 약하니까 예배 때 자는 거예요. 믿음이 떨어지고 무너졌기 때문에 예배 시간 때 조는 거예요. 자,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들으셨던 우리 성도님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시간 두 번째, 어떤 성도가 가련하고 어떤 성도가 불쌍한 성도냐 그러면 내 믿음이 떨어지고 내 믿음이 파손된 것을 깨닫지 못하는 성도가 너무 불쌍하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네 믿음이 있는가 한번 확인해 봐라. 그리고 누가복음 18장 8절 말씀이 인자가 이 땅에 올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이 말씀은 뭐냐 그러면 교회는 많은데 교회다운 교회가 별로 없고요. 성도는 많은데 성도다운 성도가 별로 없고요. 설교는 많은데 설교다운 설교가 별로 없다는 걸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벌써 말씀해 주신 거예요. 성도님들, 다른 거는 잃었다가도 다시, 사업은 부도 났다가도 다시, 정치는 잃었다가도 다시, 물질을 잃었다가도 다시. 그러나 이 믿음 파손되면 돈 가지고 구할 수가 없어요. 성도님들, 믿음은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가장 소중한 거랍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랍니다. 이걸 이제부터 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보다 더 소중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땅덩어리보다 더 소중하게, 이걸 생명보다 더 귀한 것으로, 아멘이에요? 잘 지키세요. 그래서 지금 말씀, 다니엘은 총리입니다. 어느 한 나라의 총리인데 믿음의 정결을 지키기 위해 총리를 버립니다. 버리면서까지 믿음의 정결을 지켰던 게 다니엘입니다. 주기철 목사님, 바울도 그랬고요.
성령 소멸됐나? 내 믿음이 혹시 떨어지거나 파손되지 않았나? 꼭 한번 이 설교를 들으시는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고, 우리 예수님 오실 때 버림받지 말고 우리 예수님 오실 때 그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